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후반 여자예요. 저한테는 나이 차이가 조금 나는 남자친구가 있었어요. 저보다 여섯 살 많았어요. 결혼까지 하려고 했던 남자입니다. 하지만 결국 파혼하고 말았지만요. 한때는 정말 사랑해서 그 남자랑 헤어지면 정말 못 살 줄 알았어요. 하지만 그 남자의 본심을 보고 난 뒤 정이란 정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사 년 전쯤 일이네요. 오빠와는 친한 언니 때문에 처음 만났어요. 오빠는 그 언니 친구였어요. 길에서 언니를 우연히 만났는데 둘이 같이 밥을 먹으러 간다고 하더군요. 저도 아직 안 먹었고 언니가 같이 가자고 해서 그러자고 했죠. 오빠의 첫인상은 괜찮았어요. 솔직히 언니 친구라고 해서 오빠 나이를 알았을 때는 깜짝 놀랐어요. 정말 동안이었거든요. 그리고 유머 감각도 있고 매너 있는 그런 남자였어요. 그렇게 즐겁게 밥을 먹고 헤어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뒤로 오빠한테서 연락이 오더군요. 제가 마음에 들어서 언니한테 제 연락처를 물어봤다고 만나보자고 하는 거예요. 저도 그 당시 남자친구도 없었고 비록 한 번 본 게 다지만 오빠가 싫지 않았기 때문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몇 번 더 만났어요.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오빠가 좋아지는 거예요. 오빠 하는 말이 정말 잘 통하더라고요. 그리고 같이 있으면 즐거웠어요. 그렇게 몇 번 만난 후에 오빠가 사귀자고 했어요. 저도 당연히 좋다고 했습니다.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고 있는데요. 수입이 일정하지 않아요. 수입이 일이 있을 때는 많고 없을 때는 형편없어요. 하지만 일 년을 놓고 보면 월 오백에서 육백 정도 벌어요. 오빠는 연봉 사천 조금 넘고요. 오빠랑 사귄 지 몇 달 안 되었을 때 술을 마신 적이 있는데요. 그때 서로의 집안 이야기를 하게 되었어요. 저희 집은 저 어렸을 때부터 부유했어요. 재벌까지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돈 걱정을 하지 않고 사는 정도네요. 할아버지께서 부자셨거든요. 자랑하는 것은 아니고 상황을 그냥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오빠네 집은 십 년 전까지는 진짜 잘 살았다더군요. 아버지가 사업하시는데 정말 잘 되었대요. 하지만 어느 순간 사업이 무너지면서 빚더미에 앉게 되었다는 거예요. 오빠 말로는 잘 살 때는 친척들이나 지인들이 아버지한테 잘 보여 콩고물이라도 떨어질까 싶어 하루가 멀다 하고 집에 찾아오곤 했대요. 그런데 망하자 발길이 뚝 끊겼다더군요.
지금은 친구분 회사에 다니고 있다고 했어요. 잘 살다가 하루아침에 쫄딱 망했으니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오빠는 그런 부모님께 잘해야 하는 거 안 돼요. 마음은 안 그런데 막상 부모님께는 잘하지 못한다고 하더군요. 사회생활로 스트레스를 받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서 집에 가면 편하게 쉬고 싶은데 부모님이 힘들어하시는 거를 보면 괜히 짜증을 내고 마음에 없는 말을 하게 된다고 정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더군요. 그 말을 하면서 울먹이는데 마음이 짠했어요. 그래서 우는 오빠를 다독이며 내가 잘해줘야겠다 다짐했어요. 저희가 만난 지 삼 년쯤 되었을 때부터 저희 결혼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오빠네 부모님이 오빠 나이가 있으니 빨리 결혼하라고 한다는 거예요. 저도 결혼을 결심할 만큼 오빠가 좋았어요. 정확하게 날짜는 정하지는 않았지만 연말쯤에 하기로 했어요. 그 뒤로 결혼하면 어떻게 살자 하는 이야기를 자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결혼에 대해 이야기를 하면서부터 저희 사이가 슬슬 금이 가기 시작했어요. 제가 오빠한테 실망하게 된 것이죠. 한 번은 커피숍에서 커피를 마시다 결혼하면 내 차는 뭐 사줄 거야? 이러는 거예요. 순간 당황했어요. 내가 왜 오빠 차를 사줘야지? 나한테 차 맡겨놨나? 라고 생각했거든요. 결혼하면 남편한테 차를 사줄 수는 있지만 그거는 제가 원해서 알아서 사주는 거지 상대방이 요구해서 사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왜 사줘야 하는데? 라고 했죠. 그랬더니 너는 외제차 타고 다니잖아. 그리고 나는 차 없이 버스를 타고 다니는데 결혼하게 되면 내 입장이 뭐가 되냐? 이러더군요. 제 차는 제가 벌어서 산 차예요. 그리고 큰 차도 아니고 소형차였습니다. 그래서 오빠도 오빠가 벌어서 사면 되잖아. 오빠 돈 벌어서 다 뭐 했는데? 라고 했죠. 다 저축했다고 하대요. 그럼 그 돈으로 사라고 하니 그 돈은 차를 사는데 쓰면 안 된다고 하더군요. 어이가 없었어요. 그리고 사위가 차 없이 다니면 장인 체면이 뭐가 되냐는 식으로 이야기하더군요. 순간 드는 생각이 결혼하면 저희 아빠가 사위한테 차를 사줄 거라 생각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확실하게 해놓으려고 이야기했어요. 난 결혼할 때 집에서 한 푼도 받지 않을 거다. 우리 둘 다 일해서 돈을 벌고 있는데 왜 부모님께 손을 벌리냐. 난 그러는 거 싫다. 오빠도 나이가 있는데 그게 맞는 거 아니냐 라고 했죠.
제 말을 듣더니 그건 그래 라고 하더군요. 그 문제는 그렇게 일단락 되는 줄 알았어요. 상견례 날이었어요. 한정식 집에서 했는데요. 식사를 마칠 때까지는 분위기가 좋았어요. 그런데 후식을 먹으면서 본격적으로 결혼에 대해 이야기하면서부터 심각해지기 시작했어요. 신혼집에 관해서 어떻게 하실 거냐고 오빠네 부모님이 묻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결혼하면 부모님 도움 안 받고 저희 힘으로 살 거라고 했죠. 이미 오빠와 합의가 된 내용이었기도 했고요. 그런데 제 말을 듣더니 오빠의 표정이 일그러지더군요. 표정을 보아하니 우리끼리 말로만 그러는 줄 알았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오빠네 어머니가 자식들 결혼시키는 부모님 마음은 그런 게 아니라고 자식이 편하게 살기를 바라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무리 너희 힘으로 하고 싶어도 적어도 집 정도는 부모님이 해결을 해주는 게 맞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신혼집 구하는데 절반을 보태시려나 싶었어요. 그리고 신혼집은 아파트가 좋겠다며 사억에서 오억 정도면 괜찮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예물예단 이야기가 나오자 오빠 어머니가 갑자기 불쌍한 표정을 지으며 지금 집안 사정이 좋지 않아서 큰 예물 같은 건 해주지 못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시부모가 못나서 미안하다 하시더군요. 그 말을 듣자 아, 뭐지? 돈이 없다면서 그럼 신혼집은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시지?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그런데 아빠가 그러면 나중에 애를 낳게 되면 지금의 제 차가 작아서 힘이 드니 차를 사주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을 듣더니 오빠네 어머니가 잘 되었다며 그렇게 요즘은 부부끼리 각자 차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고 하는 거예요. 뭔 말인가 싶었어요. 아빠가 차를 사주시면 당연히 제 차를 팔아서 아빠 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제 차를 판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 아들은 그럼 뭐를 타고 회사 출퇴근하냐고 하는 거예요. 오빠가 지금까지 차 없어도 회사 잘 다니고 있는데 말이죠. 원래 있던 차가 갑자기 없어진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니 황당했어요. 저희 집을 봉으로 알고 저러나 싶어서 정말 기분이 나쁜 거예요. 결혼 안 하려는 심정으로 그럼 저희 신혼집 해주지 마시고 그 돈으로 차를 사시면 되겠네요 라고 대놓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오빠 어머니는 차 사줄 돈이 어디 있냐고 하는 거예요. 그럼 집은 뭐로 해주시려고 했냐고 하니 액수가 중요하냐고 형편에 따라 해주는 거지 라고 하더군요.
저희 부모님도 어이가 없으신지 그냥 듣고만 계셨어요. 사억 오억 신혼집에 돈을 보탠다고 이야기는 했는데 그 돈으로 차를 사지 못한다고 하는 것이 얼마를 보태려고 했는지 대충 감이 오더라고요. 완전히 염치가 없는 거 아닌가요? 보통 그러면 형편에 맞는 집을 보던지요. 그 대목에서 완전히 마음이 돌아섰어요. 그래서 제가 따지려 하자 저희 엄마가 먼저 말했어요. 도대체 얼마를 보태시려고 하시냐고요. 그랬더니 오천 정도 보탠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덧붙인 이야기에 저와 저희 부모님은 완전히 기가 막혔고요. 자기는 돈이 없고 그 돈은 오빠가 결혼하려고 모아놓은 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 사억짜리 아파트에 자동차에 거기다 혼수 그리고 결혼식까지 하는데 보태는 돈이 오천이라니 정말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고도 당당하게 나오는데 할 말을 잃은 거죠. 저는 도저히 그냥 있을 수 없어서 그렇게 결혼하고 싶지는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부모님을 모시고 일어났어요. 그런데 오빠가 주차장까지 따라와서 저한테 이야기 좀 하자고 하더군요. 저는 할 말 있으면 저희 부모님 앞에서 하라고 했죠. 그때까지 최소한 오빠가 저희 부모님께 사과를 하길 바랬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더군요. 오빠는 우물쭈물 하고 있었고 부모님은 둘이서 이야기하라고 하시며 차를 타고 먼저 가셨어요. 그래서 주차장 한편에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빠는 대뜸 도대체 왜 그러냐고 자기 집 형편 뻔히 알지 않냐고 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도와주실 형편이 되면 어련히 알아서 도와주시지 꼭 이야기를 그렇게 해야겠냐고 하더군요. 그리고 저희 아빠가 도와주신다고 하는데 왜 그렇게 괜찮다고 하냐고 제가 잘못한 것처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입장을 바꿔서 자기가 그랬다면 저같이 행동하지 않았을 거라고 하면서요. 그래서 저도 형편에 따라서 하는 거지 빚을 내서 하라는 것은 아니다. 오천 해주시면서 그것도 오빠가 모은 돈이면 오빠네 부모님은 아무것도 해주지 않겠다는 말 아니냐고, 그러면서 무슨 사억짜리 아파트에 자동차까지 바라냐고 했어요. 그건 경우가 아니지 않냐고 했죠. 그랬더니 저희 집에서 해줄 정도가 되니 바라는 거래요. 저희 집이 자기 집처럼 형편이 안 되면 바라지 않았을 거라고 당연하다는 투로 이야기하는데 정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완전히 저희 부모님께 돈 맡겨놓은 사람같이 말하는데 화가 났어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는 결혼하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하고 돌아서려는데 제 팔을 잡더라고요. 놓으라고 해도 안 놓길래 뺨을 한 대 치고 도망치듯 그 자리를 벗어났어요. 그렇게 가는 저한테 너랑 결혼 안 한다고, 나도 너 같은 여자랑 결혼하기 싫다고 하면서 평생 혼자 살아라 하고 악담을 퍼붓대요. 그렇게 헤어진 지 이 주가 넘었네요. 상견례 날 자기가 잘못해놓고 그렇게 당당한 태도로 뻔뻔하게 저한테 욕을 하더니 일주일이 지나면서부터는 잘못했다고 하며 연락을 해오더군요. 저는 전화번호를 차단해 버렸어요. 그랬더니 집까지 찾아와서 귀찮게 하네요. 아빠한테 걸려서 된통 혼나고 난 뒤에는 포기했는지 더 이상은 집에 찾아오지 않더군요. 그렇게 삼 년 넘게 만나고 결혼까지 생각했던 남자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결혼 우리 힘으로 하자고 할 때 그러자고 했더라면 이렇게 끝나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으니 결혼 생활을 원만하게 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결혼 전에 모든 걸 알아서 다행이라 생각하네요. 그런 면에서 저는 정말 운이 좋았다 싶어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